동기부여를 주제로 3분 8분 정도의 유튜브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유명 인사 추천 부탁드립니다. 재생할 수 있는 유튜브 비디오 URL도 알려주세요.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. 20개 정도를 출력해 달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일단 이렇게 쭉 유튜브 <laughs> URL까지 다 나옵니다. 자, 여행 중에 점심 식사를 위해 이탈리안 식당에서 파스타를 주문할 때 음식 주문하는 내용을 대화식으로 알려줄래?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. 이게 어떻게 번역될까요? 아, 이거를 오늘은 챗GPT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chatgpt 정말 엄청나죠? 그 파급력이 많이들 사용하고 있고 또 유튜브에서도 영상들이 쏟아져 나옵니다. 저는 챗GPT를 어떻게 사용할지에 대해서 오늘 실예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. 얼마나 구체적인 질문을 얼마나 요령 있게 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엄청난 결과의 차이가 납니다. 여러분, 이 부분들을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할게요. 제가 유튜브 동기부여 영상과 또 성공하는 법에 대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, 쇼츠 영상으로 만들어 보려고 그 데이터를 좀 요청을 했습니다. 유명 인사들의 영상들 URL까지 물어봤거든요. 유튜브 URL까지. 그것도 다 출력을 해줍니다. 근데 이 질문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 번 물어볼 수 있고 단 한 번에도 대답이 가능하죠. 여기 보시면 지금 유명 인사들의 설교문에 유튜브 영상들 이렇게 나오죠. 그리고 좀 더 알려달라고 했더니 이렇게 쭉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어떤 질문이었는지 좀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할게요. 영어로 되어 있죠? 영어로 되어 있는 이유는 좀 더 챗GPT가 이해하기 쉽게 질문하기 위해서였습니다. 아직까지 한국어 번역은 조금 어색한 부분들이 있거든요. 자, 한번 볼까요? 처음에 질문한 내용입니다. 자, 질문 내용 영어죠. 저 영어 잘 못해서 구글 번역기에서 돌렸고요. 자, 구글 번역기 어떤 내용인지 볼게요. 동기부여를 주제로 3분 8분 정도의 유튜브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유명 인사 추천 부탁드립니다. 재생할 수 있는 유튜브 비디오 URL도 알려주세요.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. 자, 볼까요? 20개 정도를 출력해 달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일단 이렇게 쭉 유튜브 <laughs> URL까지 다 나옵니다. 한번 볼까요?
They talked about the willingness to say, "I love you" first.
네, 이런 식으로 유튜브 영상으로 넘어갔어요.
The willingness to
정말 힘들어서 정말 시간을 투자해서 각 영상들을 확인해 보지 않아도 이렇게 챗GPT를 통해서 리스트도 받을 수 있고, 뭐 이걸 기반으로 사실 블로그 글도 쓸 수 있겠죠.
do something where there are no guarantees.
뭐 블로그 속에서 유명인사의 명언과 혹은 유명인사의 어떤 뭐 동기부여와 성공 메시지 글과 함께 영상 소개해 주는 이런 블로그 글도 쓸 수 있을 겁니다. 사실은 우리가 이제 영문으로 쓰다 보면 문법적으로 어긋날 수 있잖아요. 그런 경우에 문법적으로 문제되는 부분들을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. 제가 여기 보면 일부러 자, 정상적인 문구는 이겁니다. 이 문구에서 시제를 좀 다르게 했어요. I'm trying to make to YouTube라고 했는데 여긴 I'm trying to make to YouTube라고 돼 있죠. 이런 부분이라든지 그리고 뭐 3 to 8에서 to를 뺐고요. 기타 몇 가지 내용도 좀 바꿨습니다. 그랬더니 제대로 수정된 버전으로 질문을 이렇게 다시 만들어줬습니다. I'm trying to create 라고 나왔네요. 저는 make라는 단어를 썼는데 챗GPT는 create라고 쓰고 있네요. 뭐 이렇게 쓰고 있으니까 이게 더 맞겠죠. 이 내용을 긁어서 구글 번역기에 돌려보면 많이 좀 자연스러운 내용이 될 겁니다. 한번 볼까요? 동기부여를 주제로 3, 8분 길이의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려고 합니다. 연예인들의 동기부여 연설 20개를 추천해 주시고 재생 가능한 해당 유튜브 영상의 URL을 제공해 주세요. 오, 너무도 <laughs> 정확한, 뭐 한국말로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요. 그쵸, 여러분? 그래서 이런 부분도 중요하고요. 또 하나는요. AI, 즉 챗봇 관련된 좀 뭐라 그럴까요? 커뮤니티 이름을 물어보는 질문을 했어요. 그랬더니 여기 보세요. I'm trying to create one. 여기 아 create라고 썼었죠. 제가 아까 거기서 make라고 썼고요. 한번 볼게요. 이 내용도 먼저 번역을 해서 어떤 내용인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게요. 한국인을 위한 chatGPT 같은 인공지능 AI 커뮤니티를 만들려고 하는데 이름 20개에 AI라는 단어를 넣어주세요. 한국이라는 단어 대신에 AI를 좀 더 대표할 수 있는 단어를 사용해 주세요. 그러니까 꼭 한국 사람이라고 했기 때문에 Korean이라는 이야기, 코리아라는 이야기를 나올까 봐서 이 부분을 언급을 해준 겁니다. 그랬더니 다행히 코리아라는 이야기는 거의 다 빠졌죠. 그래서 뭐 AI Nexus, AI Mind Network, AI Hub Korea, 뭐 AI Innovate, 뭐 이런 식으로 AI 뭐 Frontier, 뭐 NI Connect 뭐 이런 식으로 쭉 나오고 있죠. 질문을 어떻게 하고 또 내가 한 질문에 또 문장, sentence가 문제가 있는지 체크까지도 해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결국 챗GPT는 영어 공부를 하는데도 엄청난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. 영어 문장이 맞는지 뭐 다양하게도 질문할 수가 있어요. 예를 들면 한번 해볼까요, 정말? 자, 여러분 한번 보세요. 자, 이렇게 한글로 일단 질문을 해볼게요. 자, 여행 중에 점심 식사를 위해 이탈리안 식당에서 파스타를 주문할 때 음식 주문하는 내용을 대화식으로 알려줄래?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. 이게 어떻게 번역될까요? 아, 이걸 이해를 할까요? 아, 예화로 나옵니다. 이제는 무슨 뭐 영어 교육의 예화 부분도 꼭 책 사서 보지 않아도, 아, 이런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, 긴급하거나 혹은 좀 바로바로 조금 필요로 할 때는 이렇게 챗GPT에 질문을 하면 되겠네요. 그쵸? 짧았으니까 좀 더 보여달라고 please more 해볼게요. Please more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이어져 나오죠?
아, 정말 무궁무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영어 공부도 챗GPT가 <laughs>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지금 드네요. 고객과 웨이터가, 즉 종업원이 실질적으로 대화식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이 대화가 어떤 대화인지 뭐 그냥 구글 번역기에서 한번 돌려보도록 해볼게요. 실례하겠습니다. 메뉴를 좀 보실 수 있을까요? 웨이터, 물론입니다. 어떤 종류의 파스타가 있습니까? 까르보나라 스파게티, 페투치니 알프레도, 펜네 알라 보드카. 와, 이런 스파게티 종류도 있군요. 훌륭한 선택입니다. 그리고 거기에 곁들일 음료를 원하십니까? 고객, 네, 물 한 잔과 적포도주 한 잔 주세요. 웨이터, 물론이죠. 뭐 알프레도도 있고요. 뭐 펜네 알라 보드카도 있습니다. 뭐 하여튼 그러네요. 뭐 이렇게 질문들. 아, 이제 갑자기 영어 공부하고 싶은 생각이 좀 드는데요. 자, 이렇습니다. 여러분, chatgpt 그러니까 그냥 호기심 정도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의 공부와 그리고 시간을 줄이고 절약하기 위해서 얼마든지 구체적인 질문을 통해서 결과를 받아볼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솔루션스타 아나부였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챗GPT로 또 다른 블로그 포스팅이라든지 또 티스토리 블로그의 수익화를 위한 정보성 글을 발행할 때 chatGPT 도움받는 법, 이런 부분들을 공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전 다음 시간에 뵐게요. 감사합니다.